안녕하세요. 책며들다의 책 읽어주는 사서 광주시립중앙도서관 강수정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 성인 대상 전국 도서관 인기 대출 도서인 박용우 작가의 내 몸 혁명입니다. 이 책은 체중계의 숫자에 집착하기보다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책입니다. 특히 작가는 혈압, 혈당, 중성지방, 콜레스테롤 수치와 같은 건강지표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이를 위한 사 주간의 실천 가능한 식단을 제안하는데 그 중에는 점진적인 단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책은 단식과 함께 사 주간의 실천 가능한 식단을 제시하며 각 주별로 단식의 일수를 점진적으로 늘려가도록 권장합니다. 단식은 신체의 자연적인 해독 기능을 재설정하여 체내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일정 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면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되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책에서 제시하는 식단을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첫 번째 주는 탄수화물 제한 식단을 통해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집중합니다. 이 주에는 주 일의 단식을 시도합니다. 두 번째 주부터 이십사 시간 단식을 시도하며 저혈당 지수의 음식과 건강한 단백질을 섭취하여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합니다. 세 번째 주는 단백질과 함께 탄수화물 섭취를 늘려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식단을 제안합니다. 이 시점에서 이십사 시간 단식을 이 일로 늘려 체내 지방 연소를 최대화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 주에는 그동안의 변화가 유지될 수 있도록 균형 잡힌 식단을 계속해서 유지합니다. 이때부터는 이십사 시간 단식이 삼 일로 늘어나며 체내 기능을 최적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집중합니다. 실제로 이 사 주간의 식단을 실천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초기에는 식단과 단식이 조금 어려웠지만 점차 몸이 적응하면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. 특히 단식을 시작한 후에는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에너지가 높아지고 평소보다 덜 피곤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매우 놀랐습니다. 이 책의 저자 박용우 교수 또한 매년 이 루틴을 반복한다고 합니다. 이번 기회에 책을 통해서 사주 식단에 도전해보시고 건강한 삶을 되찾는 것은 어떨까요?